안녕하세요. 십이월 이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서울시 서대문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홍제동 현대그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일육억보다 이십칠 점 팔칠 퍼센트 저렴한 오 점 팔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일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남가좌동 래미안 남가좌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일사억보다 이십일 점 일 퍼센트 저렴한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팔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남가좌동 디엠씨 래미안 클라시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삼삼억보다 십팔 점 구오 퍼센트 저렴한 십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남가좌동 디엠씨 파크뷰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삼일억보다 십팔 점 팔이 퍼센트 저렴한 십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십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홍제동 홍제센트럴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삼 점 영육억보다 십팔 점 일삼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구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홍제동 홍제금호어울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구칠억보다 십팔 점 영 퍼센트 저렴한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홍은동 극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이오억보다 십칠 점 육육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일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북가좌동 디엠씨 래미안 e편한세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오팔억보다 십칠 점 삼팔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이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북가좌동 디엠씨 래미안 e편한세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오팔억보다 십칠 점 삼팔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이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홍은동 홍은벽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육억보다 십칠 점 일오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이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홍은동 홍은동원 베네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칠육억보다 십육 점 영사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사십칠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남가좌동 디엠씨 파크뷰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칠억보다 십오 점 구사 퍼센트 저렴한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팔 점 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홍제동 홍제센트럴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삼 점 영육억보다 십오 점 팔삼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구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북아현동 e편한세상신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삼 점 영이억보다 십오 점 오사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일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홍은동 북한산더샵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사이억보다 십오 점 오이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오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홍은동 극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이오억보다 십오 점 이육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홍제동 인왕산벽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이오억보다 십오 점 일오 퍼센트 저렴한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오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남가좌동 디엠씨 파크뷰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구육억보다 십오 점 일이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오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남가좌동 디엠씨 파크뷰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구육억보다 십오 점 일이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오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홍제동 홍제원현대, 홍제원힐스테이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구사억보다 십오 점 영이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연희동 연희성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구팔억보다 십사 점 팔삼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영천동 독립문삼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오육억보다 십사 점 칠구 퍼센트 저렴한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북가좌동 디엠씨 래미안 e편한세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영칠억보다 십사 점 칠이 퍼센트 저렴한 십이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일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홍제동 서대문 푸르지오 센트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칠일억보다 십사 점 육삼 퍼센트 저렴한 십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홍제동 홍제 비콘 드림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삼삼억보다 십사 점 이구 퍼센트 저렴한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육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현저동 독립문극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일이억보다 십사 점 이삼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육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남가좌동 남가좌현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구억보다 십사 점 일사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홍은동 동일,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구이억보다 십사 점 이 퍼센트 저렴한 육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남가좌동 남가좌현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칠구억보다 십사 점 영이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홍제동 문화촌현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오오억보다 십사 점 영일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